여기는 대구 최초의 교회 대구 제1교회입니다. 1893년도에 설립되었다니 역사가 대단하죠. 지금은 새로 건축된 건물로 엄청난 규모의 입이 쩍 벌어지네요. 여기는 3.1만세 운동길이에요. 계산성당부터 올라오면 더 멋진 계단길인데 저희는 위에 주차를 하고 움직여서 살짝 아쉬워요. 태극기의 함성이 들리는 듯 하죠. 사진 찍는 분들이 여긴 항상 많아요. 최근에 인기 그룹 뉴진스의 디토 촬영지이기도 하답니다. 20세기 초선 교사님들의 주택입니다. 1907년 지은 미국식 주택이라는데 지금은 3동만 보존되고 있었어요. 역사가 말해주듯 아주 오래된 건물들이지만 건물 하나하나가 주는 의미는 큰 것 같아요. 원래는 들어가서 예전에 쓰시던 의료기구들도 보고 하면 좋을 텐데 휴관일이었어요. 주차장으로 이어지는 터널 담쟁이도 멋스럽더라고요. 정원이 참 잘 가꿔진 곳이죠. 처음 제가 여기 왔을 땐 장미의 계절이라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 가을이 조금 더 짙었으면 단풍으로도 너무 고왔을 듯 한데 지나가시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금이 딱 어중간한 시즌이라고. 단풍이 아름다울 때 혹은 눈으로 덮여있는 풍경이 절로 그려지는 곳. 청라 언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